2012년 12월 협동조합 기본법이 시행된 이후 설립된 협동조합만 약 11,000개. 마음 맞는 5명만 있다면 누구나 손쉽게 협동조합을 설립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처럼 정부는 협동조합 활동을 장려하기 위해 매년 7월 첫째 토요일을 협동조합의 날로, 이전 일주일을 협동조합 주간으로 지정하여 다양한 행사를 열고 있는데요. 올해로 다섯돌을 맞은 협동조합의 날 기념식이 지난 6월 30일 경기도 고양시 킨텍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기념식은 기존 방식에서 벗어나 협동조합원 및 근로자가 중심이 되어 함께 소통하는 축제의 한마당으로 꾸며졌습니다. 특히 김동연 부총리와 조합원들이 현장의 애로사항에 대해 자유롭게 질의응답하는 토크 콘서트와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일자리도 창출하는 다양한 조합원들의 이야기와 성공 사례를 공유하는 코너도 마련되었는데요. 사람 중심의 사회적 경제를 주도해가는 협동조합의 발자취와 비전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을 정부에서 내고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한 방법이 저는 이 사회적 경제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양적으로 성장을 해야 되고 질적으로 좋은 성장을 해야 되겠는데, 그럼으로써 우리가 달성하자는 궁극적인 목표는 좋은 일자리 만드는 것인데, 우리 협동조합을 비롯한 사회적 경제 쪽에서 일자리에 대한 좋은 답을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편 이날 기념식과 함께 협동조합 박람회도 열렸는데요. 협동조합의 제품과 서비스를 직접 보고 체험할 수 있는 테마별 전시부스와 현장 체험관은 참가자들에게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했습니다. 이 밖에도 협동조합의 가치를 공유하고 사회적 경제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는 협동조합 상품 품평회, 학술 토론회 등 부대 행사가 마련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박람회나 협동조합을 알릴 수 있는 이런 계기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부총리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시민들과 많이 교류하고 소통하고 그렇게 경제적인 상생을 추구한다면 훨씬 좋은 경제적인 선순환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잔가지들이 서로 뒤엉켜 높은 벽을 넘는 담쟁이처럼 서로 힘을 합쳐 우리 주변의 작은 문제들을 해결하고 경제적 시너지를 창출하는 협동조합이 사회적 경제의 중심축으로 성장하길 기대해봅니다.